깜짝 놀랐네. 킬, 킬. 한 팀 컷.
오, 두 마리 다 잡았어? 오.
개당황스럽네.
어차피 자기장 아니라면 얘네가 올 수밖에 없잖아.
그니까. 미라도만 안에 넣어놓을까?
아, 그러겠다. 어. 카고가 있으니까 멋있게 여기 올라가서.
뜨뜨처럼?
음.
진동?
진정한 스나이퍼는 누워서 엎드려서 쏴지. 확인, 확인, 확인.
어디 방향 좀?
애니 방향. 애니 방향.
애니메이션?
잠깐만. 저기 멈출 때까지 쏘지 않지. 이 초록집 붙었어? 뭐야, 여기 붙었다고?
맨 처음에 탄 곳?
아까,
이 새끼 뭐야? 여기 뒤에 있어. 와, 개깜놀.
어씨, 뭐야, 못 봤어, 나 그거.
뭐 나도 못 봤어.
어, 얘 한 명 어디 갔지?
그 저기 노란색 건물. 우리 너가 탄 곳.
여기? 아, 여기?
주황색.
오케이, 말고 가까운 데 있었는데? 요 앞에? 걔가 거기까지 갔나?
걔가 걔 아니야? 나 그 버스 위치에서 그쪽으로 간 거 봤어.
걔가 방금 너,
와, 개소름. 얘는 근데 날 왜 못 봤냐?
아, 나 AK랑 지금 카구라.
어? 아, 죽었어. 아씨, 템 먹다가. 뭐가 이렇게 무거워?
여기 갑바 안 깨졌어.
오, 나이스.
왠지 알아?
헤드 맞췄거든?
아니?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Yes.
<laughs> 말 안 해.
<laughs> 아우.
어떻게 말할까 생각 중이었어. 감자도 많다. 여기 홀로.
나 홀로 먹을게.
원래 첫판이 치킨이잖아. 지금 첫판이잖아.
아, 어제 이런 <laughs> 김칫국 맛이 다 죽었는데.
그렇다면,
쪼기?
핑 찍은 데 갈래? 그쪽에 보급 있는데?
가자, 가자.
아, 저기 빨간 맛 보이네.
빨간 맛? 어. <laughs>
<laughs> 어, 쏜다. 너 먹어.
없는데? 애들? 그로자인데? 쓸래?
야, 오토바이 엎어져 있어, 여기. 보이지, 여기 앞에. 155.
레알? 근데 죽었나봐. 먹다가. 그로자야. 나 엠포라 어차피 전개 있고.
8, 8배 없어졌어. 니가 먹었어?
아, 죽었어. 야, 죽었어. 얘 죽었어. <laughs> 보급 먹으러 나 죽은 애야.
아, 죽었어?
<laughs>
아, 그루저 달달한데.
어제 그거 죽었네. 야, 그 일단 차 자기 안에 다 집어넣을까? 여기 능선까지라서 딱이야. 좀 좋아. 우리 쏜다. 뭐?
어.
그 우리 뒤쪽에서 쐈는데 N 방향?
나 왜 못 들었지? 아, 니 그냥 박혔어, 그냥? 팍.
총소리야. 그 총.
아니다, 됐다.
새 거야 얘 새 거. 야 너 저 보정기 없지?
어.
보정기 여기 있거든?
아, 이거 그냥 엎어진 거지?
얘 엎어진 거야. 엎어져서 죽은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아주 골 때리는 녀석이야. <laughs> 들어가자.
<laughs>
<laughs> 들어가자.
아, 모르겠다.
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두 방? 폭 안 날라와.
여러모로 양각인 것 같은데. 저 위 애들이 보고 돌아가는 것 같은데. 우린 그냥 위에 앞으로 가야겠다.
저쪽.
15방향으로.
어. 3호? 오, 나이스.
자, 달달하고요.
개잘 쏘네?
혼자였네. 앞에 애들이 붙을 텐데. 앞에 연막이다. 내 앞에 바로 W.
오케이. 확인.
295.
확인, 확인, 확인. 어, 쟤 딴 데 본다. 이고 딴 데 본대.
가만히 있을게. 안 싸워.
어. 붙었다. 쟤 붙는다, 붙는다.
싸게, 가게도, 가게 돌아.
하나 한 발. 하나 개핀다. 아, 여기서 우리 능선 지키면 되겠다. 여기, 여기.
어.
나무 능선.
오케이, 오케이. 떨리는 순간. 하나 남았네. 아까 우리 295 보던 애.
나이스. 2대1.
한 명 남은, 오케이. 누가 잡힌지 모르겠어.
스게 AK인데.
떨린다.
도는 거 아니야?
떨린다.
존나 떨린다.
하, 여기다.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앞에 있다. SW.
와, 와, 나이스.
GG! 달달했다. 아, 씨.
아, 개깔끔.